예, 여기 주안 매매단지인데요.
네.
제가 저기 청주에서 여기까지 왔거든요.
네.
근데 지금 오니까 사람도 다르고 뭐 다른 사람인데 이거 좀 혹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좀 있을까요?
그냥 집으로 가세요. 참 이런 분들 더 양심 없습니다. 이게 허위 딜러랑 뭐가 틀려? 난 더 나쁘다고 생각해. 안녕하십니까, 안녕첫차 이승원 대표입니다. 오늘은 뭐냐? 얍터뷰 2탄. 오늘은 허위 딜러 편이 아니에요. 오늘은 말도 안 되는 피해자들, 소비자들의 만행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. 왜냐면 제가 이거 피해 사례 듣다 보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많아요. 오늘은 딱 말도 안 되는 사례 딱 두 건 말씀드리고 통화 내역 인증까지 다 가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사례. 자, 며칠 전에 전화가 옵니다. 사무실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. 여보세요? 무슨 일이세요? 아, 제가 허위 매물을 보고 여기 인천에 모 매매단지에 왔다고. 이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없냐는 거예요. 자기가 허위 피해를 당했으니까. 자, 여기서 팩트 1. 한 허위 딜러가 일단 제일 죄야. 두 번째, 자기 합리화를 합니다. 손님도 분명히 시세를 알 거야. 근데 뭐 경매나 뭐해나 이런 이유를 늘어놓으면 자기가 이 싸게 차를 사고 싶으니까 본인이 스스로 합리화를 하게 돼요. 아, 이건 맞을 거야. 내가 가면 이 금액에 살 수 있을 거야. 분명히 자기도 의심을 합니다. 이게 손님의 탓이에요. 허위하는 게 1차적인 문제지만 2차적으로 이 간 손님도 문제가 있어요.
아, 여보세요?
네.
예, 여기 주안 매매단지인데요.
네.
제가 저기 청주에서 여기까지 왔거든요.
네.
근데 지금 오니까 사람도 다르고 뭐 다른 사람인데 이거 좀 혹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 좀 있을까요?
그냥 집으로 가세요.
아, 그냥 가요?
네. 제가 지금 어떻게 해요?
혹시라도 뭐 이렇게 방법이 <laughs>
뭐 지금 뭐 돈 안 돌려준다 이런 거 아니잖아요. 그쵸?
그런 건 아닌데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간적인 거 이렇게 투자해가지고 왔잖아요.
네. 저희가 뭐 경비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. 그거는 고객님도 실수죠. 욕심부리다가 온 거라고 생각, 반대로 보면 이거 고객님이 이런 차가 있는 거라 믿고 오신 거잖아요. 이런 차는 솔직히 없잖아요. 그거는 고객님이 말해서 받으셔야죠. 이런 것까지는 저희가 안 해드립니다. 이거 <laughs> 고객님이 이제 딜러한테 얘기를 하셔서 나 멀리서 왔으니까 교통비 한 10만 원, 20만 원 줘라.
예.
안 그러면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셔야지. 이거 저한테 뭐 경비 받아달라고 하시면 저희는 그런 건 안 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.
내가 봤을 땐 그 금액도 모자라다고 생각한 것 같아. 참 이런 분들 더 양심 없습니다. 이게 허위 딜러랑 뭐가 틀려? 난 더 나쁘다고 생각해. 그리고 두 번째 피해 사례. 전화가 옵니다. 또. 근데 이분은 옛날에 딴 데 유튜브 업체에서 차를 샀던 분이야. 그래서 우리한테 그 유튜버를 폭로해달라고 했는데 약속을 잡았다가 자기가 펑크를 냅니다. 두 번이나.
우리가 서울까지 갔었어요. 근데 그때 제가 유명할 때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약간 뜨뜻미지근했어. 근데 지금 내가 좀 많이 조회수가 잘 나오고 많이 구독자가 늘다 보니까 전화가 오더라고. 자기가 차를 샀대요. 근데 몸도 아프고 이래서 지금 힘들어지다 보니까 이 불입금을 내기가 힘들다는 거야. 그래서 자기도 딜러랑 합의를 하고 이 다운 계약서 쓰면 취등록세 낮게 내는 거 알아. 이분이 중고차 많이 사보신 분이야. 그러니까 1년이 지났는데 이제 와서 자기가 힘들어서 이 다운 계약서를 빌미로 딜러랑 얘기를 좀 해봐야겠대. 와, 내가 기가 차는 거야. 물론 다운 계약서 쓴 딜러도 나빠. 근데 손님도 원해서 한 거잖아, 자기가. 뭐 이거를 빌미로 딜러랑 얘기 좀 해갖고 좀 받으려고요, 뭐 해결하려고요 이러는데 이분 딜러 한 30만 원 남은 것 같거든요. 와, 기가 차더라고. 야, 이 사람 진짜 양심 없어. 내가 웬만하면 욕 안 하는데 이 새끼는 진짜 어우, 손님 새끼가 새끼다. 야, 근데 어떻게 그렇게 양심 없게 하십니까? 아마 분명히 제 거 보고 계실 거거든요. 반성하세요. 응? 본인 누군지 아시죠? 다 세 번째 사례. 전화가 옵니다. 허위매물 자기가 인천 주안 산다는 거예요. 주안 사시냐? 근데 허위매물 봤는데 이건 허위매물이 아닌 것 같다는 거예요. 그때 당시에 소렌토를 몇백만 원, 뭐 600만 원, 700만 원 계속 똑같은 얘기를 나한테 반복을 합니다. 왜 이게 허위냐? <laughs> 허위다. 이 가격에 되겠냐? 그게 지금 더뉴 소렌토가 옵션 따라 가격이 틀린데 3천만 원 넘어가는 차들도 있어. 거의 평균 시세가 2,500에서 3,000 이상이에요. 뭐 노블레스 스페셜 이런 거는 가격이 막 3천만 원도 넘어요. 근데 더 나와서 계속 이게 왜 허위 매물이냐, 자기가 다 물어봤다, 뭐 돈도 안 남았다고 그러고 뭐 문제도 없고 뭐 추후에 이 가격보다 비싸게만 못 팔 뿐이지 뭐 그리고 3년 안에 매매만 안 될 뿐이지 무조건 이거 살 수 있다. 그래서 제가 했어요. 갔다 오세요. 자기가 갔다 오겠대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고객님, 제가 봤을 때 고객님 가시면 못 옵니다. 허위딜러분한테 붙잡혀서. 근데 자기가 강력한 스타일이래. 하나도 안 강력해. 딱 내가 얘기할게. 내가 뱀으로 따지면 아나콘다잖아? 허위딜러는 독사야. 그 사람은 물뱀이나 지렁이급이야. 그래서 제가 그랬어. 갔다가 잡히면 저한테 연락하지 마세요. 안 도와드릴 겁니다. 근데 너무 화가 나더라고. 어? 밤 8시부터 10시 반까지 괴롭히더라고. 그리고 제가 3일 있다 전화를 합니다. 연락이 안 돼요. 내가 봤을 때는 허위딜러한테 된통 당한 것 같아. 근데 나한테 호되고 혼나고 왔어요 하면 자기가 이제 할 말이 없으니까 2시간 반 동안 괴롭혔으니까 할 말이 없는 거지. 내가 얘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양심적으로 하셔야 돼. 피해 사례가 엄청 많아요. 근데 막 2년 전에 산 거 뭐 계약서도 없고 아무 증거도 없는데 돈 돌려 돈 받아달라 당연하듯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안 돼요. 제가 뭐 돈 받고 움직입니까? 좀 마음이 많이 아파요. 자, 이런 피해 사례를 안 당하시려면 어떻게 되냐. 정확한 시세 파악. 그러려면 어떻게 되냐. 우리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면 된다. 그러면 내가 딜러 전산을 그대로 옮겨놨다. 잘못된 거 잘못한 거 집어도 내 사이트 홍보는 들어가야 된다. 나도 왜냐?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. 자, 피해 연락을 주시면 해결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. 근데 무조건 되는 게 아니에요. 제가 100% 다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. 그리고 맨날 똑같은 얘기를 듣다 보니까 나도 이제 지쳐. 하루에도 5분, 6분씩 전화해서 얘기를 하시는데 항상 피해 입으시면요, 계약서를 먼저 준비를 하셔야 돼요.
그래야 이 상사가 어딘지 어디 딜러인지 이런 걸 파악하고 그리고 만나서 해결해야 좀 빨리 됩니다. 그리고 영상에 못 올린 게 더 많아요. 왜냐면 전화로만 해결된 거 되게 많아요. 그리고 제가 그냥 오지 마시고 너무 머니까 전화로 코치만 해드리고 해결된 것도 많거든요. 공부를 좀 하세요. 사이트 보시고 저한테 구입 안 하셔도 되니까 시세를 꼭 보세요. www.안녕첫차.com 사이트를 보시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, 진짜 말도 안 되는 얘기 하지 마세요. 진짜 지칩니다. 엄청 힘들어요, 저도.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. 허위 매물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안녕첫차 이성훈 대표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